안녕하세요, 파이코인 박사입니다. 오늘 새벽에 노드 시스템이 자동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의 영 점 오 점 삼에서 영 점 오 점 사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파이코어 팀에서 노드에 대한 자동 업데이트가 진행됐다고 해서 자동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만 계시면 안 되고요. 최소한도의 안정화 작업은 진행해 주셔야 된다. 저희가 밤샘 작업을 해서 노드 관리를 맡기고 계신 분들은 이미 안정화 작업을 다 마친 이후에 영상을 제작한 것이기 때문에 노드 관리를 맡기고 계신 분들은 별도로 조치하실 것은 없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 노드 관리를 직접 집에서 하고 계시는 분들은 빨리 노드를 확인하셔서 노드 시스템이 자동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최소한의 안정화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미리 영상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파이코어 팀에서 영 점 오 점 사 버전을 테스트 중이다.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수동으로 억지로 업데이트를 진행할 경우 문제가 발생할 경우 파이코어 팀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일부러 수동 업데이트를 하지 마시라, 이렇게 권장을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테스트 중인 오 점 사 버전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완성도가 높다고 판단되면 파이코어 팀에서 자동 업데이트를 순차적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파이코어 팀에서는 이 오 점 사 버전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판단한 모양이고, 이 상태에서 업데이트를 진행해도 욕은 먹지 않겠구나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모든 노드에 일시적으로 오 점 사 버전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직 확인을 안 하신 분이라면 지금 노드 컴퓨터를 확인해 보시면 지금처럼 노드가 바깥으로 튕겨져 나가 있으실 겁니다. 노드가 자동 업데이트 되면서 노드 화면이 초기화가 된 상태다. 노드 화면이 초기화 됐기 때문에 기존에 하시던 대로 노드를 빨리 구동을 시켜 주셔야겠죠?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아무리 파이코어 팀에서 안정적인 테스트 과정이 거쳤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노드가 오작동을 하거나 노드 자체가 완전히 뻑이 나버리는 경우, 그래서 구동 불가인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드를 바로 돌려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을 때는 컴퓨터 자체를 완전히 종료해 주시고, 재부팅이라고 하죠. 예, 컴퓨터를 종료하고 재부팅을 해주신 이후에 노드를 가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할 때도 우리가 무작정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준비 운동을 하듯이 재부팅을 꼭 해주셔야 에러가 날 확률을 최소한도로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거예요. 재부팅을 한 이후에 자, 노드를 돌려보겠습니다. 파이노드 troubleshooting. 자, outgoing connection과 incoming connection의 숫자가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야 노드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다. 그런데 컴퓨터를 재부팅하고 아무리 기다려도 outgoing과 incoming의 이 숫자가 counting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노드 자체가 완전히 뻑이 나신 분들이 계십니다. 확률적으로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 분들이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노드 구동이 안 되실 겁니다. 노드 자체가 완전히 뻑이 나가지고 노드 구동이 안 되시는 분들, 노드를 구동하는데 기술적으로 답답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파이코어 팀에서 새벽에 노드 시스템이 자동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영 점 오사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었고, 노드를 구동하시는 분들은 노드 컴퓨터를 빨리 컨디션을 확인하셔서 다 튕겨져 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노드를 빨리 구동시켜 주셔야 한다. 구동하기 전에 노드 컴퓨터를 재부팅을 해주신 이후에 노드를 구동해 주셔야 노드 에러 확률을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노드를 구동할 수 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노드가 정상적으로 구동되지 않는 분들은 아래 기술지원팀에 연락하셔서 지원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안전하게 사기 안 당하고 개인 간 거래를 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가 노드 컴퓨터 전문 매장인 거 아시죠? 노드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노드 컴퓨터가 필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파이코인 개인 간 거래를 통한 이 매집하는 방법도 잘 전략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